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11월 13일 목요일이고 오후 4시 24분 지나가고 있죠. 자, 시장은 어제와 큰 차이 없이 약 보합권에 가까운 수준인데요. 자, 오늘도 이 지루함을 해결해줄 단기 급등 코인 바로 가지고 왔습니다. 소개해드리기 전에 앞서서 최근 구독자분들과 같이 챙긴 수익부터 오픈해보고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 11월 11일 빼빼로데이 때부터 유니스왑 44%, 그리고 이어서 토카막 네트워크 15%, 그리고 라그랑주 33%, 그리고 이어서 미나 25%, 카이트 25% 이렇게 해서 총 50% 가져왔고, 자, 마지막으로 당장 어제 영상에서 추천드렸었던 리스크 코인 깔끔하게 16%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약세장에서도 무려 누적 160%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으로 연결해 드렸는데요. 자, 결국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만 고정 댓글에 있는 무료 정보방 여기로 참여만 하셨어도 이러한 수익 여러 가지 종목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 개 가져갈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 외에도 지난주 조정장에서 추가 매수 타점 잡아드렸던 종목들도 매우 안정적으로 들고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현금 비중도 넉넉하게 준비해 두었죠. 자, 앞으로 바닥에서 급등쏠 코인들 계속해서 발굴해 나갈 거고요. 자, 이 급등 코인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풀어드릴 겁니다. 지금 코인판 시장 여러분들한테 난이도 꽤나 어려울 겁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뭘 잡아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여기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어떠한 기준으로 매수 매도를 잡는지 직접 보시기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투자 인생이 달라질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온 급등 종목은 뭐냐? 바로 요 버추얼프로토콜 가지고 왔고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일시적 눌림목으로 완벽한 저점 매수의 찬스가 되는데, 자, 쉽고 짧게 핵심 포인트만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우선 버추얼 프로토콜은 올해 5월달 고점을 기준으로 확인할 수 있는 요 하락 추세선 저항을 받아오면서 이렇게 닿을 때마다 계속 떨어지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서 이제 연이은 하락세가 이어졌는데, 그러다가 지난달 말부터 유의미한 막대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하락 추세선 상방에 돌파에 성공해 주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초록색 선 121 이평선과 그리고 1880원 매물대를 넘어서 이제는 200일 이평선까지 깔끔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이후 일시적인 조정이 나왔지만은 이제는 저항에서 지지로 바뀐 된 1880원 매물대에서 지지 반등에 성공하면서 2650원까지 돌파가 이어졌죠. 자, 2650원 돌파한 뒤에는 지지 안착에 실패하면서 이렇게 연이은 조정으로 하락과 retest 반등이 나와주었는데, 자, 지금 캔들은 1880원 요 매물대 지지에 안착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만큼 하단에 있는 장기 이평선들과 주요 매물대가 아주 강력한 지지로 작용해주고 있다는 거를 알 수 있죠. 자, 이제 지지를 확인했으니 거래량을 봐야겠죠. 지난 하락 구간에서 최근 쌓인 매수세를 압도하는 매도세가 전혀 나오지 않은 것으로 보아서 여전히 위쪽에 매집된 물량들은 굉장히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대형 기관이나 세력들의 매집한 물량을 전부 털어내고 빠져나갔다면 아마 이 파란색 거래량들이 이만큼씩 쌓여 있었겠죠. 자, 그래서 결국 버추얼 프로토콜을 매집한 대형 주체들은 아직 위쪽에 매집한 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평선을 보게 되시면 21선 또한 121 이평선을 넘고 그리고 201선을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주면서 이제 추가 상승에 대한 여력이 굉장히 강하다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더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retest 반등 나오고 있는 지금의 시점, 이 낮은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오늘의 버추얼 프로토콜은 전고점 부근인 2650원까지의 추가 상승은 단기간 내로 노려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축적된 요 막대한 거래량들까지 소화되기 시작한다면은 2600원을 넘어서 5월 고점부인 약 3600원 그 이상의 가격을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셔야 되는 건 지금 코인 시장 굉장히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종목만 사고 무작정 존버하는 거는 수익으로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항상 급변하는 시장 속에서 실시간 대응이 무조건적으로 필수고, 이 실시간 대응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버추얼 프로토콜을 추천해드렸다고 해서 여러분들 그냥 포트폴리오에 넣고서 존버하지 마시고, 담으셨다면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제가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 걸어두었어요. 거기 들어오셔서 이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한 실시간 대응까지 저한테 직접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종목 담으셨으면 당연히 수익으로 연결을 해야겠죠? 그거 제가 직접 도와드릴 거니까 담으셨다면 이 무료 정보방 바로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정보방은 100% 무료니까 앞으로 안정적인 투자 이어갈 수 있도록 고정 댓글 링크로 빨리 입장해 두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금일의 영상은 이 버추얼 프로토콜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설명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